어머님 너무 비위생적이에요. 아이는 약해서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애야, 나는 자식을 이렇게 키워도 아무 문제 없었어. 너 너무 예민한 거 아니니?
어머님 그냥 제가 먹여줄게요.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 나 같은 늙은이는 필요 없다는 거네. 지훈아, 많이 아프구나.
침을 뱉어서 발라주는 할머니.
어머님, 제가 몇 번 말했어요? 침으로 안 낫는다고 했잖아요.
침도 상처 났는데 효과 있어. 뭘 그렇게 까다롭게 굴어.
지금은 예전과 달라요. 옛날 방식으로 아이 키우면 안 돼요.
점점 갈등이 심해지는데
이제부터 밥 먹을 때 핸드폰 보지 마. 제대로 앉아.
이제 안 먹을래.
방금 왜 그렇게 큰 소리로 소리치니? 애 밥 잘 먹고 있었는데.
어머님, 제가 몇 번 말했어요. 핸드폰 보여주지 마세요. 버릇없이 키우면 나중에 핸드폰 중독되고 눈에도 안 좋아요.
내가 힘들게 아이 봐주는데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이야? 그럼 내가 여기 뭐하러 있어?
엄마 뭐 하세요?
아들아, 이 집에서 하루도 못 살겠어. 나 이제 고향으로 갈 거야.
가세요. 뭐 대단한 일도 아니고.
현명한 아들의 중재가 시작되는데
아들아, 며느리 말하는 꼬라지 좀 봐라. 나를 시어머니로 전혀 안 본다니까.
근데 엄마, 제가 아내랑 이혼하면 재산을 절반 나눠줘야 해요. 그리고 아내가 재혼하면 아들이 다른 사람을 아빠라고 불러야 하고 성도 바뀔 수도 있어요.
안 돼. 그건 안 되지. 가끔 잔소리하긴 하지만 아이를 위해서 하는 거 알고 있어.
이렇게 현명한 시어머니가 계셔서 아내가 복이 많아요. 사실 엄마가 집에서 아이를 봐주지 않으면 저희가 밖에서 안심하고 사업할 수 없다고 아내가 자주 말해요.
정말 그렇게 말했어?
엄마가 고생하신다고 같이 여행 코스도 짜놨어요.
이야, 마음씨 좋네. 내가 몰라봤어.
자기야, 화내지 마. 엄마가 조금 옛날 방식이고 잔소리는 많지만 나쁜 마음은 없어.
사실 어머님한테 나쁜 마음은 없어. 그냥 순간 감정적이었을 뿐이야. 앞으로 내가 감정 조절 잘하고 어머님과 잘 소통할게.
고부갈등 해결하는 남편이 현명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